정말 재밌더라고요. 대본 자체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일과 사랑 이게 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또 각 나이별로 저희가 느낄 수 있는 충분한 공간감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문구도 있지만 우리의 하루는 검색으로 시작해서 검색으로 끝난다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들이 충분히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드라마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드라마는 진부하지 않은 트렌디한 드라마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어요. 어, 아마 정말 여성분들이 많이 공감하고 또 좋아하실 만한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하고 또, 어, 로맨스도 또 로맨스 나름대로 그런 진부하지 않은 뭔가 좀 색다른 그런 느낌으로 다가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첫 방송 보시고 또 이 부도 보시고 삼 부도 보시고 다른 채널 돌리지 마시고 계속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거예요. 네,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장기용 씨.
네, 저희 드라마 네, 저뿐만이 아니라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도 재, 재밌을 것 같고 네, 시청자분들도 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다음 주 유월 오일 날 아홉 시 반에 이제 첫 방송 하니까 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포털 사이트에서 일하는 꽤 멋진 매력적인 여성 세 명과요. 그리고 그녀들을 사랑하는 더 멋진, 그녀들보다 더 멋진, 어, 남성들. 그러니까 그녀, 그렇게, 어, 일과 사랑의, 어, 이야기입니다. 음, 굉장히 매력적이고 저희 드라마 되게 매력적이고 섹시하고 멋있어요. 그리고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어, 음, 많이 기대되고 있고요. 첫 방송 이렇게 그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 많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이렇게 꽤 많이 기자님들 오셔서 저희 드라마 관심 가져주셔서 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